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제사십구 과 세계교회사 중에서 중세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세교회 배경 에이디 오백구십 년부터 천오백십칠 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콘스탄틴 황제의 기독교 공인 이후 교회는 제국의 정치적 지원 속에서 국가교회로서 면모를 갖추게 되었고 성장과 번영을 이루었습니다. 무너진 교회가 복구되고 유배나 퇴역된 교회 지도자들이 돌아오고 교인들이 공직에 등록되면서 면세의 혜택을 받는 등 국가로부터 많은 혜택을 받았습니다. 동시에 교회 국가관도 변하여 국가를 복음 전파의 동반자 혹은 보호자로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제국이 동서로 분립됨으로써 국력이 약화되었고 기독교는 타 민족의 침입으로부터 인한 정치, 사회, 신앙의 혼돈과 도전을 극복해야만 했습니다. 두 번째, 로마 카톨릭과 교황. 로마 카톨릭 교회 감독은 처음에는 단순히 기독교의 한 감독자에 지나지 않았으나 여러 가지 이유로 로마 교회와 감독의 권위를 특별하게 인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능력 있는 지도자들이 로마 교회에 배출되어 로마 교회의 세력을 확장해 나가므로 로마 교회의 우위를 견고히 해가 나갔습니다. 그리하여 중세기에 있어 로마 카톨릭은 교회뿐만 아니라 세속적인 것까지 지배하게 되었고, 그러나 십자군 전쟁의 실패와 함께 교황의 권위는 약화되었습니다. 세 번째, 십자군 전쟁. 일 번 십자군 전쟁의 원인과 결과. 십자군 전쟁이 일어난 직접적인 원인은 성지 예루살렘이 천칠십일 년 회교도인 터키 사람들의 손에 들어가고 이로 인해 성지를 순례하는 기독교인들이 학대를 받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성지 예루살렘을 탈환해야 한다는 외침 속에 유럽 전역을 뒤덮었습니다. 이리하여 천구십육 년 일 차 십자군 원정이 시작되었으며 이후 이백여 년 동안 왕으로부터 어린 소녀까지 이르기까지 약 백만 명이 여덟 차례 원정에 동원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두 차례 예루살렘을 탈환했던 것 외에는 특별한 소득이 없이 원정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이 번 십자군 전쟁의 실패와 원인. 십자군 원정이 실패한 것은 십자군의 지휘 핵심인 교황에게 군사 통솔권이 없었고 전쟁에 출전한 귀족 기사들 간의 목적과 이해관계가 상충되므로 내분이 심했습니다. 더구나 시간이 흐를수록 성지 탄환이라는 원래의 목적이 상실되고 재물을 약탈하기 위한 불순한 동기가 작용하여 인근 사람들의 지지를 얻지 못한 것이 결정적인 실패의 원인이었습니다.
또한 십자군에 참가한 군인들은 정식 군대가 아니어서 오합지종이었기 때문에 회교군의 완강한 저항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으며 회교군은 지리에 밝은 데 비해 십자군은 지리에 어두워 전략적인 전술적인 면에서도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삼 번 십자군 전쟁이 남긴 것. 십자군 원정은 수많은 인명과 재산상의 손실을 남기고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십자군 원정이 남긴 것 중에 중세에 도움되는 일도 많았습니다. 첫째, 십자군으로 인해 유럽 지역 각지, 특히 이탈리아와 라인 지방에는 산업도시들이 일어나서 자치 독립의 정치를 실현했는데 이것은 곧 봉건, 봉건제도를 무너뜨리는 원인이 되었고 이는 십육 세기 종교개혁을 성공으로 이끄는 중요한 원인이 되었습니다. 둘째, 유럽 사람들이 십자군에 참가하여 멀리까지 가본 결과 그들은 지금까지 자신들이 최고라고 생각했던 좁은 의견을 버리고 세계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특히 동양의 도시와 고전적인 문화를 배우게 되었고 그리하여 곳곳에 지적인 부흥이 일어났으며 희랍 철학의 새로운 자극 때문에 중세 학문의 최고봉인 스콜라 철학이 발달되었습니다. 셋째, 십자군 원정을 계기로 기독교 안에는 초대교회의 신앙으로 돌아가자는 종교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네 번째, 스콜라 신학. 일 번 스콜라 신학의 정의. 스콜라 신학이란 중세기에 있어서 신학을 중심으로 철학을 연구한 사상을 총칭합니다. 이는 이미 형성된 교리를 철학적인 방식으로 설명하고 변증하고 조직화하려는 노력이 되었어요. 스콜라 신학은 구 세기 초 찰스 대제가 학승 할킨을 초청하여 궁정학교를 열었던 것을 시작으로 보며 이후 교회와 수도원의 부속학교를 중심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스콜라 신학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사상을 근간으로 신학을 연구하였는데 이는 이성과 신앙, 철학과 종교 유기적으로 조화하고자 했습니다. 이 번 스콜라 신학의 평가입니다. 장점이 있어요. 신학의 지적 상대와 방법의 대진보를 이루었으며 기독교 진리를 합리적인 철학으로 논증하려고 했습니다. 성경의 진리를 해석함에 있어서 오류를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고요. 신학을 시대적 흐름에 맞추어 재조망했습니다. 그런데 문제점이 생겼어요. 스콜라 신학은 여러 장점들이 있지만 이와 함께 문제점이 드러냈습니다. 지나치게 철학을 바탕으로 두었다는 것이죠. 성경 해석에서 전설적인 해설을 시도하였습니다. 형식과 논의를 과도하게 적용함으로 궤변이 흘렀습니다. 신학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로마 카톨릭의 사상적 기반이 되었습니다. 교권 강요의 기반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문제점은 인간적인 방법이 너무 지나쳤다는 것이에요. 삼 번 스콜라 신학의 완성자 토마스 아퀴나스.
중세 스콜라 신학을 최종적으로 완성시킨 사람이 토마스 아퀴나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에서는 그를 스콜라 학파의 왕자라고 하며 라틴교회에서는 그를 어거스틴 이후 가장 뛰어난 신학자로 생각합니다. 아퀴나스는 천이백칠십사 년 리옹의 기독교회 회의에서 참석하려고 가던 중 시토 수도원에서 사십팔 세 일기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는 생애 동안 육십여 권의 신학서적을 저술하였는데 철학서, 성경주석, 설교 및 변증학적인 서적이 등이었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의 가장 대표적인 저서는 신학대전입니다. 이 책은 고대 중에 중세 기독교 사상을 집대성하여 체계화한 책으로 카톨릭 신앙의 기본이 되는 조직신학으로서 근대 사상 부흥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